플레이.
나이스.
아, 주변에 새벽 대박이다. 응? 애기 재우고 오는 거냐?
셋째, 넷째 여덟 시쯤 재우고 이제 첫째, 둘째 아홉 시 반쯤에 이제 재우는데 오늘 둘째가 잘 못 자가지고 결국에 와이프한테 넘기고 왔어요.
나이스. 준영아 왼쪽 봐. 야, 야, 민영이 어디가?
노하우가 둘, 둘째까지 있어가지고 첫째, 둘째가 살짝 그거 있는 거야. 노하우가 있는 거 아니야? 같은 계열 수가 두 명 이상 공수가 공수가 두 배로 되는 거야?
야, 정신 차려!
첫째, 둘째랑 또 다른 느낌이구나. 이게 어차피 계열 수 차이가 있으면 그래도 약간 살짝 그 뭐라 해야지?
네, 맞아요, 맞아요. 오히려 그냥 쌍둥이가 아니고 그냥 쌍둥이 없이 셋째, 넷째였으면 괜찮았을 것 같아요.
음, 연년생이면 차라리, 차라리, 차라리 더 약간 그런 거야?
차라리 그게 더 나을 것 같아요.
아, 그럼.
첫째랑 얼마나
뒤로 좀 나와주세요. 안 보여요.
여, 여섯 명이 빡빡하다 근데. 주장이 생각보다 작아요, 이거.
아, 위험해, 준영아.
벌써 여섯 살 돼가지고.
야, 안 돼. 나.
어우.
나이스.
아, 실림, 실림.
야, 뒤에 아무도 없. 야, 준영이는 한 명 빠져. 뒤 붙어.
지금 아직 와이프 살 건데 지금 하고 있어.
움직여야 돼, 움직여.
이 분에 이 분!
아, 시간 보면 안 돼. 야, 축구 시합 중에 경기 중한테 심판한테 시간 물어볼 수 없잖아. 어?
시계는 볼 수 있잖아.
시계는 달리는 걸 봐야지. 이건 시계가 아니야. 난 심판이야.
달리자, 달리자. 달리자, 달리자.
나 심판이라고.
오. 오, 오, 오.
칠 분, 칠 분.
됐다, 마무리!
오. 오.
내가 말해줄게, 진짜로. 아, 내가 진짜 말해줄게.
윤석이 왼쪽 종혁이. 놓고 나가, 놓고 나가. 준영아, 네가 말해줘야 돼.
아,
반대 일단 개성이 형. 반대 반대. 반대 반대. 마무리. 어.
지난주에 움짤 따는데 다섯 골 넣은 편인데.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그냥 없으면 뒤에 줘. Good!
그래 지금 방학이겠다. 어, 저번 주에 방학했어요.
예정.
오 분 삼십 초 남았어, 오 분 삼십 초.
아, 쭉 나가네 공이.
아이. 그렇게 결정적인 상황 아니지. 왜 이렇게 쿠션을 줘야 돼?
카메라 느린데? 전환 속도가?
어?
카메라 전환 속도가 느린데?
아니야. 프레임 끊기잖아, 추우니까. 그래서 내가 일부러 천천히 하는 거지.
아, 프레임까지 고려하는 거야?
아이, 그럼. 이거 똥폰 아니야? 네, 사 분 삼십 초 남았어요.
준호 오케이.
어.
어.
형 반대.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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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와 와 와 와.
아, 줄게 없다, 이.
아, 왜 길다 진짜. 야, 삼 분 남았어, 삼 분!
반대.
아, 나이스! 잘 찼다. 잘 쐈어.
야! 골대 안 쳐라.
제로다, 제로.
Go go.
에, 민영이 책임져야 돼. 형 시작이 빨라. 아우, 씨. 아, 미안, 미안.
앞에.
이 분 남았어, 이 분!
앞에 봐, 앞에 봐. 조심해, 조심해.
아니야, 일 분 삼십 초 남았어, 일 분 삼십 초!
와야 돼, 와야 돼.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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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아, 씨발, 미안하다. 아.
아니야. 일 분 남았어, 일 분!
일 분!
진우야, 진우야, 들어오지 마. 형 들어오지 마. 민호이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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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호이도 들어오지 마.
그 사이드 빠진다. 가자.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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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가. 가, 바로 가.
민영이 붙어야 돼. 붙어.
야, 붙어, 붙어. 붙어, 이 새끼야.
오.
삼십 초, 삼십 초.
야, 말하는 거 나야.
시간 시간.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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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해, 막공 할게요, 막공! 막공 할게요.